아트원은 전 라인업을 갖추고 있죠. 팰리세이드를 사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카니발로 쫙 브레이크 한번 쫙 밟아 봅니다. Hi, 안녕하세요. 미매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요즘에 팰리세이드 관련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팰리세이드 9인승이 나온다고 하죠, 심피님. 근데 하이브리드는 안 나온대요. 본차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9인승, 그리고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나오지 않는 그래비티 옵션의 아트원 글로밴 엣지 타입입니다. 3종 즉 GFRP, ABS, PC 구성되어 있으며 PC 부분에는 보조 제동등이 쫙 들어오고 샤크 안테나가 안 보이죠? 팰리세이드를 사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카니발로 쫙, 게다가 아트원으로 많은 분들이 오지 않을까 사료가 됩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말씀드린 대로 하이브리드 9인승 차량 금액이 6,964만 원이고요. 그리고 튜닝 금액 포함해서 7,562만 원에 출고되는 차량인데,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풀옵션 차량이 하이루프가 아닌데도 6천만 원대라 합니다. 외장 쪽은 보시는 것처럼 아트원에서 현재 신차 패키지 서비스를 하고 있죠. 심피님 300만 원 상당의 솔라가드 노블레스, 썬팅, 그리고 유리막, 유리 발수, 그리고 PPF까지 모두 해주고, 손님이 추가한 것은 바로 외장 쪽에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되겠습니다. 본 차량은 하이브리드 전용 네이비 그레이 컬러네요. 신형 핸들로 바뀌었고요. 자, 아트원에서 도와드린 것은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자, 1열 쪽에는 그대로 순정 상태에 바닥 쪽에 퀄팅 자수와 라인 매트만을 도와줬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2열 쪽부터인데, 사실은 요즘에 아트원에서 자기인증, 자기인증 많이 말을 하는데 그 자기인증이 포함된 요소가 바로 2열 쪽에 있다는 것이죠. 자, 많은 분들이 뭐 튜닝을 하면 또 구조 변경을 해야 되고 절차가 사실은 복잡해요. 근데 아트원에서는 그 모든 절차 소비자분들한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 인증으로 출고된 바로 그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즉 long rail TM 시트라고 하는 것은 통합 레일 멀티 시트를 일컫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11자 롱 레일 되어 있고 요트 바닥 그리고 평탄화가 되어 있고요. 제가 또 들어가서 설명을 합니다만은 아트원의 정말 소중한 특허죠. 한 레바로 전후 좌우 이동이 되고요. 좌우 이동이 되는 이유는 바로 뒤로 쭉 빼서 넓은 legroom을 확보를 하는 것이고요. 아트원의 회전 시트는 이렇게 회전을 했음에도 높이가 높아지지 않고, 또 한 가지 한 번 더 강조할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바로 이 어퍼 즉 레일 뭉치가 사실은 9인승의 짧은 레일이 아닌 7인승의 긴 레일 뭉치까지 들어가고 회전판 역시도 모비스 순정 부품을 이용하기 때문에 절대로 잡소리나 AS가 나지 않는다는 거 아트원에서 늘 강조를 하죠. 자, 이렇게 회전 시트를 하면은 3열 쪽에도 승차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작은 카페 모드도 형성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열에서도 발을 딱 올려놓고 가면은 정말 의전용 시트 부럽지 않은 모드도 가능하다는 걸 또 자주 설명을 드렸죠. 자, 시트 부분은 TM 시트 딱 이용하면은 구조 변경이 아닌 9인승 자기 인증으로 된다고. 그리고 요즘에 기아에서 많이 강조하는 PBV, 즉 Platform Beyond Vehicle이라고 자동차 이상의 가치에서는 이 회전 시트가 필수로 들어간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죠. 자, 그리고 아트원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이루프 구성품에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아크릴 재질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트원은 친환경 ABS 소재 7개의 구멍으로 딱딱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잡소리 그리고 10년 20년 타도 AS가 없도록 만들어 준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게다가 센터 및 사이드 쪽에 은은한 ambient 조명, 결코 화려하진 않아요. 너무 화려한 것은 야간에 눈부시기 때문에 바로 꺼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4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에서도 에어컨 히터 바람이 골고루 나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더불어 하이루프를 하는 이유는 바로 모니터죠. 앞쪽에 29인치 2560 픽셀, 즉 스마트 TV가 아닌 자동차 전용 LG 패널이고요. 2560 픽셀의 깨끗한 화질을 제공하고 더불어 센터 쪽에 버튼만 딱 누르면 무시동 상태에서도 화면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인산철 배터리가 내재가 되어 있고, 이 스피커와 웰컴 등이 깔끔하게 이렇게 이 베젤 안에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면서 실제 보시고 깜짝 놀라는 부분은 이 고프로에 담기는 화질보다 실물이 훨씬 더 깔끔하다고 많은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본 차량 보시는 것처럼 글로밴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요즘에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기 힘든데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면 선발주 차량이 있기 때문에 빨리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본 차량 오픈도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본 차량 보시는 것처럼 9인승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자기 인증이란 얘기죠. 1열에 2명, 2열에 회전 시트, 3열에 독립 시트 바닥에 요트 바닥, 4열에는 이렇게 sinking 시트가 유지된 순정 시트를 이용하고 아트원의 특허 TM 시트만 적용되었으며 이것이 구조 변경이 아닌 9인승 자기 인증으로 출고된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싶고, 또 팰리세이드를 구입을 이렇게 꿈꾸시는 분들도 한 번쯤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자, 로우 카니발도 물론 GL9, GL7도 있습니다. 아트원은 전 라인업을 갖추고 있죠. 자, 선택은 자유지만 이왕이면 이렇게 멋진 H타입 하이리무진 9인승 하이브리드 차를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자, 팰리세이드도 언급했고요. 아트원의 9인승 자기 인증으로 출고되는 하이리무진도 언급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아트원 24 채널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서울 경기분들은 오산 전시장 가시면은 자, 많은 차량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